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첫 번째 팔수한박 방송을 마치고 오늘은 일일공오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가는 십이수 한박 시간입니다. 그러면은 칠판을 한번 보시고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칠판을 보시죠. 제일일공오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십이, 십칠, 이팔, 삼이, 삼사, 현실의 삼수 사공일공팔 번, 예비수 이이삼삼 일구사사. 예비수는 여러분들께서 어제 댓글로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것을 축소 축소해서 이십이, 삼십삼 번, 십구, 사사로 가고 나머지 또 여러분들께 보내준 삼십 번대, 단번대, 뭐 사십 번대 이거는 밀고 땡기기 할 때 제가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오늘은 십이수 한박, 팔수 한박, 팔수 한박도 팔수 한박 번호를 그대로 내려왔지만은 십이수 한박 때는 제가 섞었습니다. 번호는 팔수가 동일하지만 팔수, 사수가 예비수까지 동일하지만은 자, 줄을 선기 십이 번, 이십이 번이 들어오고 십칠 번이 뒤로 가고, 그래서 로또 복권을 원활하기 위해서 제가 번호를 많이 섞었습니다. 섞었지만은 십이수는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일일공사 회차에 제가 별 성과를 못 얻었지만은 상당히 이만하면 됐다, 같이 계속 가겠다, 이런 좋은 말씀을 댓글을 많이 뭐, 우 분석하다보다 낫다, 열두 수 올리가 세 수, 네 수, 뭐 어떨 때는 다섯 수 적중시키는 이게 보통 일이가 뭐 예언가다 이래가지고 가찬을 말씀을 해드려가지고 제가 마음이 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잘해라는 소리인지 그래 생각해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너무나 구독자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제가 오늘은 두 번째 로또 복권 십이수 한박을 열다섯 게임을 공유를 하고, 또 세 번째로는 자동을 간 김에 바로 제가 자동을 두 게임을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두 번째, 세 번째 공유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일일공오 회차 첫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십이수 한박 십이, 이, 일, 칠, 삼, 삼, 이, 팔, 일, 구, 삼, 이, 사, 사, 삼, 사, 일, 공, 팔 번, 사 번. 여기서 사십 번, 사십사 번은 중점으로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사공사사, 사공사사. 지난 지난 앞에 회차에 사공사사가 한번 나왔죠. 재출연한다고 보고 사공사사를 한 번 더 찍었습니다. 꿈풀이로서.
야, 여러분들께서 지난 꿈 이야기를 좀 해달라 이런데 낙첨된 꿈 이야기는 좀 삼가하고, 이번에도 좋은 성적이 나오면은 꿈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분들이 많이 있고, 자, 결과론에 좋은 당첨이 나왔을 때 뭐 어떤 꿈을 꾸서 당첨이 됐느냐 이것만 말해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좀 삼가를 했습니다. 그 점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옛날부터 꿈, 좋은 꿈은 이야기하지 마라 했다 아닙니까? 그죠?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칠판을 한번 더 보시죠. 일일공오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에, 자, 칠판을 하나 바꾸고 나니까 착한 요리사 티비 장산호랑이 채널이 살아나는 것 같죠 여러분. 참 다 조리 있게 정리가 잘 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도 눈에 팍 들어오네요. 밀고 땡기기 또 좋은 번호를 갖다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면은 거기에서 반영해 가지고 십이 수를 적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팔 수, 십이 수 단디 보십시오. 지금 열두 수 올리는 번호는 똑같지만 배열이 틀리죠. 자, 팔 수와 십이 수가 차별화를 하기 때문에 번호는 똑같지만 조합에서는 상반기 다르게 나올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팔 수 한박 십이, 십칠, 이팔, 삼이, 삼사, 사공, 일공, 팔 번 그래서 플러스 예비수 이이삼삼, 일구사사로서 십이 수 한박을 진행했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첫 번째, 두 번째 끝냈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산지방에는 마이너스 일 도를 시작해서 오후에는 한 영상 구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대요. 근데 중부지방에서는 상당히 기온이 아마 겨울 날씨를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로또에만 너무 연구하시지 마시고 자기 보온, 저도 옷을 더 시게 입고 입으니까 너무 좋네요. 방송하기도 안 떨리고. 그래서 자기 몸은 자기가 스스로 보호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옛날에 군 시절 때 경기도에 있는 까막산 유격장 가면은 딱 그 글자를 문구를 써놨습니다. 유격장에서 자기 모습은 자기가 스스로 보존해라. 이렇게 제가 까막산 유격수 유격 조교였습니다. 자, 짧은 십 개월 동안은 유격 조교 생활을 하고 정말로 군번 없이 생활도 해보고 산전수전 다 겪고 어느덧 육십이 넘어가지고 지금 이 로또 방송을, 제가 로또 방송을 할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세 번째로 자동 오늘 로또 복권방에서 간 김에 참새가 방앗간 그냥 지나갈 수 있나 싶어가지고 자동을 또 했습니다. 자동까지 여러분들 공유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들어갈게요.
자, 오늘 딱 되는 거 보니까 오늘 자동이 감이 옵니다. 일일공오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가 제공하는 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 잘 보십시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가기가 이렇게 험난하고 뭔지는 또 다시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고정관념을 깨자 이래가 실패했고, 이번에는 절대 고정관념을 안 깨고 칠판이 있는 그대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밀고 당기기 할 때도 큰 변화도 안 주고 칠판의 스트레스 한 수 두 수 차이로 비끼 나가는데 제가 올린 수에서 조금 당기고 밀고 놔두고 동작 그만하고 그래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들어갑니다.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자동 다섯 게임 다시 보시죠. 두 번째 자동 다섯 게임. 그러면 수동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동 다섯 게임, 수동 다섯 게임, 수동 다섯 게임, 자동 다섯 개, 자동 다섯 개. 잘 보셨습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 첫 번째 칠판 보시고, 두 번째 공유하시고, 세 번째 자동 공유하시고. 자, 그래서 일일공 회차 첫 번째, 두 번째 방송을 끝내고 앞으로 밀고 땡기기 총체적 종합 방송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일공 회차는 지난 일일공 사 회차처럼 백차를 타는 일이 없도록, 자, 백차를 타면 안 되겠지요. 백차 이라면은 뭐 파출소 간다는 실리가 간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도 내일 밀고 땡기기 방송을 위해서 좋은 번호를 보내주시면은 반영을 잘하고, 또 착한 요리사는 또 뭐 만물 채널이 되기, 되기 때문에 로또에 관심 있는 사람, 또 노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음치 박치인데 노래, 노래도 열심히 연습을 해서 어느 정도 한 삼십 퍼센트는 따라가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노래 한번 불러봐라. 야간열차, 박진도님의 야간열차 한번 듣고 싶다. 그게 또 쇄도해가지고 저번에는 기장박 갈매기 불러달라. 뭐, 뭐 요구가 많습니다. 뭐 나오나 노래 뭐 낙엽, 낙엽이 가는 길 좀 불러달라. 그래가지고 군산항아 한번 불러봐라. 이래가지고 못 부르지만 연습을 해가 불렀는데 별 효과가 없대요. 노래 부르면 구독자가 한 사오백 날라갑니다. 나가봅니다. <laughs> 이게 무슨 방송이고 이러면서 똑바로 해라 이래가지고. 그렇지만은 시청자 구독자님이 부탁이 이번에 자, 니게도 부산에서 로또 일 등 걸리면 케이티엑스 열차 타고 서울 농협 본점 갈까 아이가 이러면서 지금부터 연습해라. 야간열차 연습해가지고 한 불러달라 해서 내일 제가 밀고 땡기기 방송에 앞서가지고 지금 야간열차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열차를 한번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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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이, 이 노래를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잘 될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일일공 회차 십이수 한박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